안녕하세요. 친절한 기훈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침마다 필사하는 김종원 작가님의 글에서 한 구절을 나누고 싶습니다. 김종원 작가님은 지금까지 약 팔십 권의 책을 쓴 분입니다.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여전히 매일 글을 쓴다는 점입니다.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그분의 글을 보면 어렵거나 화려한 말 대신 따뜻하고 명확한 언어로 우리에게 말을 겁니다. 오늘 아침 그의 글 비틀즈와 괴테의 다섯 가지 지혜를 읽으면서 이 문장이 유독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. 잘 되려면 대중이 좋아하는 것을 해야 하고 망하지 않으려면 대중이 싫어하는 건 하지 말아야 한다. 짧지만 강렬한 문장이었죠. 글쓰기를 넘어서 삶의 방향까지 되돌아보게 만드는 말이었습니다. 혼자만의 글을 고집하기보다 대중의 언어 안에 진심을 담아야 한다는 것, 그게 바로 읽히는 글, 또 사는 글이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. 나는 지금 누구를 위해 어떤 마음으로 쓰고 있는가? 그리고 여러분께도 조용히 물어봅니다. 당신의 글은 누군가의 마음에 머물 준비가 되어 있나요?